안녕하세요. Welcome to Mimi and Bibi. I am Mimi.
I'm 비비입니다.
네, 오늘 일요일이고요.
네.
어, 오늘은 우리가 뭐 재밌는 일이 있었죠?
재밌는 일, 찬양하는 일?
<laughs> 너무 구태의연한 클리셰한 여자처럼 대답하지 말고요. 아기가 하나 있었는데 이게 그 러시아 여자하고 한국 그 아빠 사이에서 태어났잖아요.
어, 맞아요. 너무 예뻐요. 음, 예, 너무 예뻐요.
어, 근데 사 개월밖에 안 됐는데 아이가 일 년 사 개월은 된 것처럼 그렇게 이제 우람했어요.
네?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예,
정말 신기했어요.
예.
음, 하나 더 이참했나 봐요.
<laughs> 노력해 보겠습니다.
<laughs> 노력, 노력을 해본대. 자, 아, 오늘 준비한 상황을 함께 나눠볼게요. 자, 첫 번째 문장부터 가볼까요?
<laughs> 예. Don't drive drunk.
아, don't drive, 운전 말아라.
예, drunk.
drunk, 음주운전 하지 말라는 거지요.
그렇죠.
언니 술 좀 하나요?
아, 전혀 못해요.
<laughs> 술의 젬병이죠. 저도 맥주병입니다.
네,
언니랑 그래서 그냥 안주만 먹는 거를 아주 잘해서 남들이 안 좋아해.
네. 저도 안 좋아요.
부르지를 않아요.
나도 안 불러요.
그 우리를 안 부르는 이유가 안주빨만 죽이니까 그러잖아.
바로 그거. 맞아요.
<laughs> 자, 그래서 음주운전은 나쁘다. 이렇게요.
맞아요. Don't drive drunk.
Don't drive drunk.
네.
이렇게 말입니다. 아, signboard에 그거 본 적 있어요, 언니.
뭐요?
어, drink and drive, go to jail.
어, 예, 예.
<laughs> 어, 술 먹고 운전해봐. 그러면은 당장 어, go to jail.
Go to jail. 예.
제일 좋은 데 보내버릴 거야. 감옥 간다.
맞아요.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자, 음, 재밌습니다. 두 번째 문장은요.
예. I'm out of shape.
Out of shape.
예.
그렇죠. Out of 하면 밖으로 아무래도 벗어난 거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어, 화장실 그 어, 고장났다라고 할 때도 out of를 써서 out of 어, 그렇죠.
음. Out of work.
Out of work 또는 out of order 이렇게 딱지가 붙어 있어요.
어, 예.
그냥 out of shape 하니까요. 몸매가 망가졌다. 오늘 꼴이 별로다. 오늘 꼴이 별로입니다. 일요일은요. 너무 그냥 바쁘고 아침에 대충 어, 회사 가는 게 아니니까.
예. 예.
그러니까 일요일에 제일 못생길 때마다 <laughs> 이걸 찍고 있어요. 진짜 아우 나 아니 속상해 죽겠어요.
항상 예뻐요.
Out of shape일 때만 이걸 찍고 있습니다. 자, 꼬리말이 아니에요.
Out of shape.
I'm out of shape.
I'm out of shape.
네, out of shape 꼭 기억해 두시고요.
Yeah.
그거에 반대는 in shape이네요. 그죠?
Yeah.
Keep in shape, 몸매 관리해라, 뭐 이렇게요.
Yeah.
In shape.
She's always keeping shape.
아니에요. 믿지 마세요. Liar. <laughs> 자, 다음 문장 가볼까요?
예. Once a dog, always a dog.
어, duck 하면 제가 좋아하는 오리인데요. 어, 오리를 꽥꽥꽥 그 생긴 자체 오리를 좋아하는 게 오리고기를 <laughs> 좋아해요.
예.
그래서 혼자 그 훈제 오리를 한 마리 먹을 수 있어요.
음. <gasps> 어떻게 한 마리를 먹어요?
질리지가 않아, 걔는.
아, 아, 그래요?
그냥 앉은 자리에서 훈제 오리는 줄어가지고 슈링 요렇게 돼요. 그래서 한 마리를 해봤자 다른 것보다 그렇게 양이 많진 않아요.
아, 그래요?
네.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회하고 오리 아니겠어요?
아, 오리. 아, 알겠습니다.
아, 낙지도 좋아한다. 아, 곱창도 좋아하는구나.
낙지. 아, 저는 잘 안 네.
어떻게 하면 좋아요?
<laughs>
자, 그래서 한 번 오리는 영원한 오리다. 미운 오리 새끼 있잖아요.
그러게요.
근데 이 종을 바꾸기는 어렵다.
예. 네, 맞아요.
인간이요. 인간이 그 무늬를 바꾸기인데 인간이 잘 안 바뀌죠.
힘들죠.
그냥 한 번 해병은 영원한 해병이다.
네.
뭐 이런 말에 대한 아, 이, 어, 영어식 표현이에요.
음.
그래서 사람은 잘 바뀌지 않는 법이다. 어떻게 한다고요?
Once a dog, always a dog.
Once a dog, always a dog. 이렇게요. Dog이 무슨 그렇게 죽을 죄를 졌다고 여기저기서 사용하는지 모르게요.
<laughs> 그러게 말이에요. 네.
Sitting duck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언니.
음.
앉아있는 duck이잖아요.
네.
그러면은 호구, 호구야. 그냥 앉아서 그냥 당하는 거죠.
음. 그렇구나.
앉아있는 그 꾀꾀기는요, 그냥 쏘면 쏘는 대로 그냥, 어, 사냥감이 된다는 거예요.
아, 불쌍해.
그래서, 어, 굉장히 착하고 호구, 호구인 그런 스타일의 사람을 sitting duck이라고 한다는 거죠.
음. Sitting.
어, 가엾습니다.
음. 네, 맞아요.
어, 오늘 그, 그냥 그러면은 메뉴를 오리를 안 먹고 회를 먹는
<laughs> 바꾸는 게 좋겠네요.
<laughs> 어, 그렇게 할게요.
<laughs> 예.
자, 다음 문장은요.
Hurt my foot.
아, hurt my foot 하면은요, 어, 그 발, 발 아플 때 새로운 신발을 사면요, 꼭 그렇게 발 뒤에 까지고 아픕니다.
음. 음. 발 아프죠. 예. 네.
그리고 또 저 같은 경우에는 언니 걷지 못하는 거 알잖아요, 제가.
아, 맞아요.
어, 걷는데 그 <laughs> 애로사항이 있어요.
이해가 안 가요. <laughs>
한 오십 발자국 걸으면은 그 그냥 울어요. 네, 그렇게 있기 때문에 발이 아픈 거 못 참습니다.
음.
그 이유를 알았다?
왜?
발이 너무 작아, 내가.
아, 나도 작은데?
키에 비해서. 언니 이게 발 뭐 신어요?
<laughs> 파이브나, 예.
사이즈 파이브? 제가 사이즈 파이브예요.
파이브. 아, 키가 크니까 잘 안 맞으니까.
그 키는 큰데 발하고 손은 이게 내 것만 해요. 그러니까 걷는 거에 참, 예, 힘들어요.
아, 힘들구나. 음.
이해해 주셔야 돼요.
네, 맞아요.
Hurt my foot.
예.
네. <laughs> 요즘에 허리도 아프더라고.
<laughs>
Hurt my back.
Hurt my back, hurt my neck, hurt my everywhere.
네. <laughs> 아니, neck도 아프고요. 아, eye도 아파. 왜냐면 그거 그 유튜브를 하도 들여다보니까 눈알이 진짜 빠질 것처럼 아프더라고요.
아, 정말? <gasps> 아이고.
다 사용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다음 문장은요?
예. Better safe than sorry.
어, better safe, 안전한 게 나아요. Than sorry, 후회하는 것보다.
네, 네.
안전빵일세, 이런 거예요.
안전빵. 예.
특히나 이렇게 이제 노래자랑 같은 데 나갈 때 새로 더 멋진 거를 개발하려고 하면 안 돼요.
네.
무대에서는 자기가 가장 잘하고 익숙한 노래를 하라.
맞아요.
그게 원칙이더라고요.
맞아요.
그게 안전빵이에요. 자, 안전빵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Better safe than sorry.
Better safe than sorry 이렇게 해요. 후회하는 것보다 낫지요. 아, 오늘 안전빵으로 회를 하나, <laughs> 광어회를 하나 때리.
네.
아, 자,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그러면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 언니 그, 그, 그 끝으로 이제 어, 한 말씀.
아, 오늘 아름다운, 어, 뭐, 오늘 아름다운 하루가 되세요.
영어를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이렇게 말하려고 그랬는데.
아, 진짜 영어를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떻게 할까요?
음, 어, 인, 아, 저기 뭐지? <laughs>
자, 오늘 준비한 사항은 여기까지인데 너무 즐거웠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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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 가지 질문이 들어왔어요.
뭐예요?
그 선생님들처럼 영어를 잘하려면 일단 뭐를 할까요?에 대한 대답을 우리 어, 교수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너무 간단하죠.
너무 간단하게.
명기 씨 유튜브를 계속 보면 됩니다.
네?
<laughs>
아니, 그런 그 뻔한 거 말고 진짜 뭐를 하면은 된다 뭐 이런 거.
예.
그러니까 언니가 동시통역을 해요. 그러니까 어, 그 미국 사람들에게 이제 어, 그, 그 동시통역의 꽃이라고 볼 수 있는 성경 통역을 한단 말이에요. 동시통역을. 근데 그거에 대한 비법 한 가지만 얘기해 주면요.
아, 뭐 특별한 비법이라기보다는 이게 자꾸 연습이 돼야 되니까 그냥 누가 영어로 말을 하면 그냥 나도 모르게 이제 속으로 어, 아니면 한국말로 한다든지 누가 한국말을 하면 이제 속으로 영어로 계속 내보는 거예요.
연습. 음흠. 아. 아하. 아. 옮겨보는 거.
예, 연습.
아이, 나랑 똑같네. 나랑 똑같어. <laughs> 네, 그래서 뭐 모든 그 말들을 영어로 풀어말하기를 연습하면 돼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너무 어려운 단어를 썼는데 그 어려운 단어를 그대로 쓰려고 하지 말고 쉽게 simplify 하는 방법으로요.
예. 아, 맞아요. 저도 예, 단어가 생각이 안 날 때는 그냥 내가 아는 단어로 뜻을 정확하게 전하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풀어 말하기. 음흠. 그쵸?
네, 맞아요.
자, 그래서 한 가지 한 가지 언니에게서도 팁을 끌어내 볼 테니까요. 함께 연습해 주시길 바래요. 어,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
네.
인사 말씀해 주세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네, see you next time.
<laughs> See you, bye.
Bye.